안녕하세요. 셀프 인테리어 정보 채널 웰플랜티비입니다. 오늘은 인테리어 현장이나 아니면 셀프 인테리어를 하실 때 혹은 집안에서 어떤 파손이 일어나거나 이럴 때 유지보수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실리콘의 종류하고 또 이런 실리콘을 잘 제거하고 잘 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초보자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가볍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리콘의 종류는 사용 용도에 따라서 정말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브랜드들도 많고 또 제조사가 다양하다 보니까 이걸 이번 시간에 다 설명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가정에서 흔하게 쓰이는 실리콘의 종류를 한 세 가지로 구분해서 가볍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설명드릴 타입은 일반 인테리어 현장이나 아니면 가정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실리콘인데요. 바로 이 비초산형 유성 실리콘입니다. 이 유성 실리콘은 유리나 샤시 아니면 바닥재를 실링용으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또 파손된 부분이나 아니면 나무 등의 그런 접착 용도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 실리콘입니다. 이 무초산형 유성 실리콘 같은 경우는 마감의 용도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어서 다양한 색감이 존재하는데요. 어, 뭐 백색이라든지 투명, 회색, 뭐 블랙, 골드색까지 다양한 색깔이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고 또 사용하기 쉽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쉽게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그 소량 패킹되어 있는 상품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소량 패킹되어 있는 상품 같은 경우는 실리콘 총이 없더라도 이렇게 튜브 형태로 되어 있어서 뚜껑을 열고 이렇게 실링 부위를 쭉 싸서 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실리콘입니다. 두 번째로 설명드릴 타입은 바로 바이오 실리콘입니다. 흔히 물을 많이 사용하는 공간에 사용되는 실리콘인데요. 곰팡이가 피지 않도록 투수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서 욕실이나 주방 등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실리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이오 실리콘도 가정에서 소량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소량 패킹되어 있는 제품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실리콘이 튜브 형태의 케이스에 들어가 있고요. 노즐하고 마스킹 테이프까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실리콘 총이 없더라도 이 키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시공이 가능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설명드릴 실리콘은 바로 수성 실리콘입니다. 이 수성 실리콘은 도배나 페인팅을 할 때 갈라진 부분들을 좀 메꿔주고 그 위에 도배나 아니면 페인팅으로 마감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이 수성 타입의 실리콘은 좀 다양한 형태로 제품이 활용되고 있는데요. 어, 도장용 메꿈실이라든지 아니면 도배용 접착제, 혹은 집에서 어떤 그 못자국 같은 데 보면 구멍이 나 있잖아요. 구멍을 메꿀 때 쓰이는 뭐 메꿈실이라든지 이런 좀 다양한 형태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가정에서는 유지보수 제품으로 가장 좀 흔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예를 들어 뭐 가, 가구가 갈라졌거나 아니면 크랙 부분을 이런 틈새 메꿈실을 이용해서 메꿔주고 그 위에 비슷한 색상으로 크레용을 이용해서 덧칠을 한다든지 아니면 페인팅을 하게 되면 이렇게 유지보수가 되는 그런 제품으로 좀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바닥이 갈라지거나 바닥이 찍혔을 때 이 메꿈실을 이용해서 메꿔주고 그 위에 동일한 방법으로 뭐 크레용이나 아니면 비슷한 색감을 좀 칠해서 유지보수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가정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세 가지 타입 말고도 용도에 따라서 더 다양한 실리콘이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은 높은 온도에서 사용이 가능한 내열 실리콘도 있고요. 그리고 건물의 외부 혹은 내부에 방수 목적으로 사용되는 우레탄 실리콘도 있습니다. 네, 그럼 실리콘을 제거하고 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리콘을 한 번쯤 쏘신 분들이라면 아마 공감하실 겁니다. 실리콘을 제거하는 것도 힘들지만 사실은 이쁘게 쏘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전문가분들은 이렇게 실리콘을 보시면은 노즐이 있거든요. 이 노즐을 십오 도 형태로 잘라내고 이걸 인위적으로 좀 구부려서 이렇게 쏘면은 이쁘게 쏘진다고 하시는데, 그게 사실은 많은 연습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실리콘을 쏘더라도 이쁘게, 어, 쏘실 수 없는 게 사실은 현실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일반적으로, 어, 실리콘을 쏘실 때 마스킹 테이프를 많이 이용하고 있고요. 실리콘을 쏘는 면적에 마스킹 테이프로 먼저 보양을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런 실리콘 주걱으로 밀어주신 다음에 다시 그 마스킹 테이프를 제거하면서 이렇게 보통 작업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하면 뭐 깔끔하게 작업은 하실 수 있지만 작업 시간이 너무 길어지고 그리고 좀 힘들다는 좀 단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전문가처럼 이쁘게 쏘면서도 작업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키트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소개해 드릴 제품은 바로 쓰리 인 원 실리콘 scraper입니다. 이 scraper 같은 경우는 실리콘을 제거하고 그리고 실리콘을 예쁘게 쓸 수 있는 그런 키트가 하나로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럼 구성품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리콘 scraper의 구성은 이렇게 실리콘을 제거할 수 있는 스틸 날과 그리고 탈부착이 가능한 실리콘 마감 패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확장이 돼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 네, 이 쓰리 인 실리콘 scraper 같은 경우는 실리콘을 제거할 수 있는 기능과 그리고 실리콘을 직접 바를 수 있는 그런 패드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 도구 하나만으로도 작업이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이 실리콘 패드 세트입니다. 이 패드 세트에 들어있는 이 키트를 이용해서 실리콘 총에 이 패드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작업량이 좀 많거나 아니면 좀 빠른 시간에 해야 되는 그런 경우라면 이 패드 세트를 이용하시면 굉장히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그럼 이 패드 세트를 실질적으로 장착을 해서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키트를 이용해서 실리콘 총 안쪽에 먼저 맞게 끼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톱니바퀴가 있는 이 키트를 이렇게 끼워주십니다.
그리고 노즐을 끼울 수 있는 이 캡을 나사선에 맞게끔 돌려서 끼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연결해서 연결해 주신 다음에 실리콘을 여기다 넣어줍니다. 그리고 위에서 방아쇠를 당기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은 창호를 준비하였습니다. 창틀과 유리 사이에 실리콘을 제거하고 가정용 유성 실리콘을 활용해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실리콘 scraper를 이용해서 실리콘을 제거하고 실리콘을 도포한 뒤에 별도의 보양 작업 없이 scraper를 이용해서 전문가처럼 깔끔하게 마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리콘을 제거하는 스틸날을 이용해서 실리콘을 제거합니다. 실리콘이 딱딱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천천히 힘을 줘서 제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리콘이 어느 정도 제거가 되었다면 실리콘 패드 쪽에 있는 헤라를 이용해서 면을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실리콘 scraper에 붙어있는 헤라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리콘을 바른 면을 한 번 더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이번에 사용하는 실리콘은 별도의 실리콘 총이 없더라도 튜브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손쉽게 짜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실리콘 노즐은 도포하기 쉽도록 한 십오 도 정도로 사선으로 커팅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실리콘을 도포하실 때는 일정한 힘을 주어 고르게 실리콘을 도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리콘을 도포 후 scraper에 달려있는 실리콘 패드를 이용해서 일정한 힘으로 쓸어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실리콘이 발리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리콘을 바르신 후 패드에 묻어있는 실리콘은 바로 닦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실리콘의 종류와 작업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